직업급수를 과잉고지? 사무직을 현장직으로 과잉고지한다고? 얼마 전 선산에 갔다가 백승기 선생님 사무실에 잠시 들렸는데 재밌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전에도 소개한 바 있지만 백승기 선생님은 손해보험 설계 시에 직업급수를 무조건 남자 삼 급, 여자 이 급으로 설계하십니다. 근데 어떤 분이 이게 고지의무 위반이라고 비난을 하더랍니다. 더 알아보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어떤 쪽의 보상을 강조하느냐에 따라 질병파와 상해파가 있다고 생각해보죠. 질병파의 입장에서 보면 고지의무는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초 설계 시에도 중요한 문제이긴 하지만 계약 전 암검진과 같이 고지 의무를 위반한 사실이 있다면 추후 그로 인한 암 진단 시에 보상을 받지 못하니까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문제가 될 만한 질병이나 치료 사실을 고지하되 감기 같은 사소한 것들까지 과잉 고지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과잉 고지하면 부위부담보 등이 걸릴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해당 부위에 대해 보상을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요. 반면 상해파의 입장에서 보면 고지 의무는 설계 시의 문제일 뿐 그보다는 앞으로의 통지 의무가 더 중요합니다. 직업급수가 추후 변경되면 보상이 삭감될 수도 있거든요. 첫 설계 시에 일 급 사무직이었다가 회사를 이직해서 삼 급 건설 현장직이 되면 보험사고 발생 시에 보험금이 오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삭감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따라서 상해파 입장에서 보면 백승기 선생님처럼 최초 설계 시부터 의도적으로 일 급을 삼 급으로 과잉 고지하는 것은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일입니다. 하지만 질병파 입장에서 보면 이는 신성 불가침을 저지른 것과 마찬가지죠. 뭐 그렇다고 해도 그건 제가 신경 써야 할 문제는 아닙니다. 실제로 이게 고지의무 위반일지 아닐지를 확인하는 게 제 일이죠. 일단 직업이 고지사항인지 살펴보죠. 청약서를 살펴보면 음, 있군요. 그러면 법조항으로. 고지의무에 관한 상법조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살펴볼 것은 피보험자가 고의로 중요한 사항을 고지하지 아니하거나 부실의 고지를 한 때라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만 보면 백승기 선생님은 고지의무 위반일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란 건 뭘까요? 해당 내용에 대한 판례를 살펴보면 중요한 사항이란 보험사가 그 사실을 안다면 계약을 체결하지 않을 내용이라고 하는군요. 고지 의무가 중요한 이유는 보험사가 보험 계약 전에 위험 요소가 많은 사람들을 걸러내기 위한 겁니다. 근데 이 경우는 본인의 직업적 위험을 과장해서 계약 전부터 전 위험해요 라고 얘기하고 대신 더 많은 보험료를 부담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도 보험사가 과연 계약을 안 할까요? 심지어 최근에는 소방공무원, 군인같이 매우 위험한 직업도 높은 보험료만 낸다면 거절할 수 없도록 하고 있는데 말이죠. 게다가 보험금도 건설 현장직과 관련 없는 사고일 가능성이 많으므로 그대로 지급될 것이고, 실무적으로도 요율에 따른 보험금 삭감률을 계산할 수 없어서 그대로 지급될 겁니다. 따라서 고지의무 위반에 따른 계약 해지나 보험금 부지급은 있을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저는 직업의 과잉고지가 고지의무 위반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손해와 보험연구소, 돈 내는 보험에서 돈 받는 보험으로 보험금 지급만 연구합니다.
오늘 얘기와는 별도로 질병파, 상해파의 관점을 한 보험증권에 모두 반영하는 것은 가능할까요? 게다가 이미 보험이 낮은 직업급수로 설계되었다면 어떨까요? 그러면 상해파의 관점은 영영 반영하기 어려울 겁니다. 근데 이에 대한 해결 방법을 백승기 선생님이 얘기하시더군요. 생각지도 못한 방법이라 깜짝 놀랐습니다. 물론 저는 설계사가 아니므로 이게 보상에서 차이가 생길지 아닐지만 검토해봐야겠죠? 근데 안 만들었지만 답은 이미 알고 있다는 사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또 네이버 밴드에서는 좀 자주 소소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의 링크를 참조해주세요. 저희는 교통사고, 후유장애, 진단금, 산재 및 근재, 그리고 각종 면부책에 대한 상담을 전문으로 합니다. 상담을 원하시거나 교육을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손해와보험연구소를 찾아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